면역 부족, 면역 고민.
건강이 자산인 시대, 면역력 저하로 걱정할 일 많으셨지요? 이제 안심하세요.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남양알로에 맥스피를 적극 추천합니다.
국내 최대 알로에 면역다당체 함유.
이야, 응?
알로에 부문 세계 일류 상품 십칠 년 연속 선정. 남양알로에 맥스피.
지금 건강에 투자하세요. 남양알로에 맥스피에 투자하세요. <laughs> 면역력엔 남양알로에 맥스피, 남양알로에 맥스피. <laughs>
남양알로에 맥스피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식약처에서 기능을 인정한 알로에겔로 만들어집니다. 남양알로에 맥스피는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피부 건강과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